안녕하세요. 자, 저희 동네에도 또 이렇게 생긴 식물이 있습니다. 고산성 식물인데도 저희 동네도 있고요. 자, 그런데 저희 동네 고산에 주로 많이 있는데 야산에 있는 데가 있어서 좀 올해는 다른 식물을 많이 소개를 하다 보니까 이 아이를 보러 좀 늦게 왔습니다. 예, 여기는 야산인데요. 야산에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가 조금 있습니다. 많이는 아니고, 아, 여러분들 잘 아시는 단풍취입니다. 저희 지역 분들은 잘 몰랐었어요. 이걸 몰랐다가 어, 보령에 이제 강원도나 경북 쪽에 탄광이 폐업이 되면서 보령 지방으로 대거 이주해 오신 분들이 이걸 알고 저희 지역에서 산에 가보니까 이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단풍취에 대해서 어, 이쪽 분들이 그 바람에 알게 된, 예, 아주 고급 나물인 걸 알게 된 그 사연이 있습니다. 이제 저도 그때 당시 이제 알게 됐고요. 자, 이게 꼭 진짜 단풍잎을 많이 닮았어요. 예, 초본인데 국화과 다년생이죠. 이렇게 줄기가 있고, 지금 여기는 뭐 두 줄기, 전년도보다 자꾸 줄어듭니다. 건조하니까 줄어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도 또, 어, 나올 때 잎 모양이요. 이 털이 굉장히 많거든요. 꼭 개 발처럼 생겨가지고 개발 딱주라고도 <laughs> 또 그렇게 부르기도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분들은 잘 모르지만, 예, 강원도 분들이나 이쪽 분들이 와서 요거를 소개해서 이제 알게 된 거죠. 자, 당연히 이것도 효능이 있을 겁니다. 그죠? 예. 또, 어, 맛도 좋습니다. 아, 제가 먹어본, 어, 우리 진짜 나물류 중에는 단풍취, 이건 조금 일찍 채취해야 됩니다. 나물로 할 때 이렇게 막 나올 때 채취할 때가 맛있고, 약간 억-, 빨리 억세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좀 다르더라고요. 이쪽에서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물 먹는 거하고는 약간 좀 다르고, 그리고 이게 또 모양이 약간 다른 게 있다고 했는데 가야산인가 어디, 어디라가 있나요? 어, 어딘가에서 나오는 게 약간 좀 다르다고 그랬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뭐, 어, 볶음이나 또는 뭐 쌈도 가능하고요. 국 활용도가 좀 높아요. 장아찌도 가능하고 아주 좋습니다. 활용하기가. 그래서 이게 또 아주 몸에 유용한데 아주 우리 몸 그, 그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잘 돌아가게 한다고 되어 있고요. 또 신, 뭐, 뭐라고 그러죠? 봄에 춘곤증, 예, 이런 데도 아주, 어, 춘곤증에도, 어, 몰아내는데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워낙 이제 그 무기질이나 그리고 뭐 비타민류가 이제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요. 우리 건강을 다스리는데 그 아주 좋은 역할을 하고, 그러니까 봄에 일-, 이게 이제 드시면, 어, 여름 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러거든요. 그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세로케티르펜인가요? 뭐 이런 락톤 뭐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지고 우리 그 체내 그 나쁜 산소라고 그러죠. 활성산소를 이렇게 억제하고, 그러면은 노화가 방지가 된다는 뜻이죠. 각종 질병, 그 질병 예방에도, 예, 도움이 된다. 그리고 숙취해소에도 그렇게 좋다고 그래요. 그 항염 작용도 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도 하고, 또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좋다고 돼 있어요. 어, 뭐 이거 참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좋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일반적으로 국화과 식물 중에서는 조금 더, 예, 어, 내용들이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에 아, 저기, 아이고, 이거 못 올라가서 이거 보이시죠? 전년도 꽃자, 꽃대 자국이 쭉 있어요. 여기는 조금 있네요. 여기는 잎이 제법 넓게 있습니다. 잎 자체가 굉장히 넓게 있고, 이렇게 보면은 녹색 대 위에 세 갈래로 갈라져 있죠? 좀 많은 데는 더 갈라져 있기도 해요. 저기는 다섯 갈래로 갈라져 있습니다. 확대해서 보일라나요? 이렇게 보면, 그죠? 다섯 갈래. 자, 요로, 여기 큰 산 가면은요, 저게 한 밑에 대가 한 이삼십 개씩 있습니다. 몇 개만 만나도 어, 충분히 먹을 양이 나와요. 그런 정도로 이거는 한번 만나면 다량으로 만나기 때문에, 예. 자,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있고, 그러고 여기는 또, 어? <laughs> 여기는, 자, 일월 비비추인데 무늬종이 있습니다. 아, 무늬종이 있네요. 자, 이게 일월 비비추랑 함께 있습니다. 대부분 이 일월 비비추하고 이쪽 지방은요, 다른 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 단풍취하고 거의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이 나무를 뜯을 수가 있어요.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뭐 이거 뭐 누가 뜯어간다고 뭐라고도 안 할 거예요. 예, 대부분 그러고 높은 고지대에 많기 때문에 어, 뭐 그닥 그 저기 뭐야 타치 받지는 않는데, 자칫 요즘은 나물 함부로 넘이 다른 분들의 주인이 있는 땅에서 채취하다 걸리면 절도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락이 필요하고, 또, 어, 가급적이면 공원이나 뭐 이렇게 뭐라 그러죠? 그 해상공원도 있고 뭐 우리 이 산 산림공원도 있는데 그런 데에서는 채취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도유림이나 또는 뭐 이런 데서 주인이 있는데 허락을 받고 어, 채취를 해야지, 자칫하면 어, 정말 절도 <laughs> 어, 그 망신당하는 거죠. 예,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단풍취를 채취를 저는 시기를 놓쳤고요. 그래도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예, 그리고 복습 차원으로 그전에도 소개는 드렸는데 여러분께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희 지역은 저지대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laughs> 감사합니다.